2026년 1월 6일 오늘 미국 대표지수 S&P 500을 한국 돈으로 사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? 주요 ETF 상품별 현재 거래 가격을 딱 정해드립니다. 먼저 가장 많이 거래되는 일반 환노출형입니다. 대장주인 타이거와 에이스는 현재 24,000원, 후반대 24,700원에서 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반면 후발주자인 SOL과 원큐는 15,000원대로 일주당 가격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. 다음은 환율 영향을 뺀 환헤지형 H입니다. 환율 거품을 뺐기 때문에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. TIGERH, KODEXH, RISEH 모두 13,000원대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다. 특수 목적 상품은 어떨까요? 배당을 재투자하는 KODEXTR은 22,000원대, 상위 10개 기업만 모은 KCGI 톱10은 18,000원대입니다. 결국 13,000원부터 24,000원까지 점심 한 끼 가격이면 미국 전체 시장을 살 수 있습니다. 가격은 달라도 기초자산은 같습니다. 여러분의 지갑 사정에 맞는 ETF는 무엇인가요?